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아들 둘을 둔 주부이고요. 남편 직업으로 인해서 과천에서 거주하다 현재는 세종시에 거주하고 있고, 세신샵 개운한을 현재 세종에서 운영하고 있고, 대전에 유월 오픈 준비 중입니다.
혹시 세신샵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나요?
세종으로 오기 전에 평촌에서 피부관리실을 운영했었고요. 세종에서는 법인보험회사에 다녔습니다.
세신샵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개운한은 세종 대전 최초에 오픈한 세신샵이고요. 개운한이라는 뜻이 목욕 후에 개운하다는 뜻도 있지만 좋은 운이 들어온다는 그런 뜻도 있어서 여기 오시는 고객님께도 좋은 운이 들어오고 고객님을 통해서 저희한테도 좋은 운이 함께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세신샵은 세신샵과 에스테틱을 접목해서 원스톱으로 모든 관리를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현재 본점은 세종에 운영하고 있고 어, 직영점으로 대전에 오픈을 준비하고 있고 지금 한참 인테리어 중이라서 아마 유월 말 정도면 대전에서도 고객님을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신샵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원래 제가 목욕탕에 가서 이렇게 세신을 받는 것을 좋아했고 마사지 받는 것을 좋아했었고, 코로나 이후에 뭔가 새로운 사업을 구상 중에 원래 제가 했었던 일이 에스테틱 관리 쪽이었었고, 이걸 같이 접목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 중에 코로나로 인해 세신샵이 오픈을 했는데, 타 지역에 오픈했는데 굉장히 많이 성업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접목해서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최초로 세종에 준비하게 됐고 대전까지도 같이 준비하게 됐습니다.
타 지역의 세신샵과 비교했을 때 개운한 세신샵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네. 물론 네이버로 많이들 검색해서 알아보시고 또 확인하시겠지만 타 지역 세신샵과 조금 다른 점은 굉장히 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에 때를 미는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에스테틱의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좀 인테리어를 좀 고급지게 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고요. 친구나 엄마나 자매들끼리 함께 받을 수 있는 이 인실을 준비를 해서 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자녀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데서 혼자서 뭔가 관리를 받는다는 걸 되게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인실이 있다 보니까 엄마랑 같이 받을 수 있고 할머니랑 같이 둘이서 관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 부담 없게 관리를 받을 수 있어서 그거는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약간 이 인실을 밖을 내다볼 수 있게 프라이빗 하면서도 호텔 스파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와서 관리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신 것 같습니다.
매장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지금 보시면 저희 카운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인실이 세 개로 운영이 되어 있는데 다 꽃 이름으로 각각 이렇게 했습니다. 로즈, 릴리, 튤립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했고, 지금 다른 세신샵 같은 경우는 파우더 룸이 바깥으로 거의 다 빠져져 있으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모든 걸 한 번에 다 해결하실 수 있게 파우더 룸을 안쪽으로 배치를 해서 다 모든 거를 여기서 다 하고 나오실 수 있게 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베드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때를 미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몸을 불리실 수 있게 일 인 욕조를 준비해 두고 있습니다. 뭐 수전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금색으로 해서 좀 고급스럽게 했고, 타일도 각 방마다 조금씩 다르게 비치를 해서 약간 좀 재밌게, 한, 그러니까 자주 오셨을 때 꼭 한 군데만 안 들어가고 여기저기 들어가 봤을 때 동일하지 않게 그렇게 했습니다. 파우더 룸 같은 경우에도 따로 준비를 해서 조금 오랜 시간이 이렇게 메이크업이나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파우더 룸을 따로 준비해서 고객님들이 하실 수 있게 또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인실 같은 경우는 이 인실을 준비를 해서 두 분 이상, 두 분에서 세 분 정도까지도 같이 함께 여기서 몸을 불리고 세신을 받으실 수 있게 그렇게 따로 준비를 해놓고, 또 프라이빗하게 바깥이 다 보이실 수 있어서 조금 답답함이나 이런 것들을 해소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선 두 분이서 관리 받으실 수 있게 베드도 두 개를 놨고요.
혹시 오 층에 하신 이유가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비어있는 상가였고, 일 층 같은 경우는 물론 일 층의 장점도 있죠. 일 층은 좀 세도 너무 비싸고요. 따로 마사지 룸을 이렇게 만들어서 세신과 마사지를 접목해서 하실 수 있게, 뭐 비만 관리라던가 아니면 얼굴 뭐 여드름 관리라던가 주름 관리 같은 거 하실 수 있게 또 마사지 룸을 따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성 전용 예약을 해야만 올 수 있죠.
네. 네, 나, 남자분은 정말 죄송한데 관리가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왜냐면 세신샵 특성상 남자분은 지금 전국적으로 세신샵을 남자 전용은 지금 없는 걸로 확인이 되거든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시는데 아무래도 남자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고 여성분들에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데다 보니까 남성 세신샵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지금 저희가 오픈한 지 사 개월 정도 됐고요. 지금 솔직히 초창기고 처음에는 아시다시피 들어가는 비용도 많고 광고비도 들어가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많지는 않은데 보통 한 삼, 사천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에스테틱을 사실은 제가 삼월까지는 하지 않았는데 한 삼 개월 정도는 지금 운영을 안 했고, 최근에 이제 다시 에스테틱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테틱이 같이 만약에 접목이 된다면 훨씬 더 금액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지금 주위 분들에게 세신샵을 추천해드리고 싶으신가요?
아, 세신샵 오픈이요?
네.
카페를 통해서도 되게 조언을 많이 얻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세신샵을 오픈합니다 하고 제가 글을 올렸을 때 쪽지로도 문의를 많이 주셨고 이렇게 댓글로도 많이 문의를 주셨어요. 너무 막연하게 세신샵을 오픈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어요. 특히 남자분들도 연락을 주셨는데, 일단은 어떤 직업이든 우리가 식당을 운영을 해도 마찬가지고 어떤 다른 사업을 하셨을 때도 주인이 이거를 전혀 모르시는 상황에서 그냥 직원을 두고 운영한다는 생각을 가지시면은 절대로 저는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지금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 계좌번호 하나만 보낼게요.
아, 예, 예.
네네, 죄송합니다. 남자분이 전화가 오셔서 말씀하셨던 게 본인 사모님께서 지금 임신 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임신 중인데 이걸 오픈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드렸던 말씀은 식당도 그렇고 어떤 직업이든 간에. 개운한입니다. 네네네, 아침요? 네. 아, 네네네, 고객님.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사장님 오시니까 계속 <laughs> 그래서 그 말씀을 하셨었을 때 제가 그냥 그러면 사모님이 애 낳고 나서 조금 배우신 다음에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아무래도 세신이라는 게 그냥 일반 다른 마사지 샵이나 다른 직업하고는 조금 직업군하고는 틀려서 인력 그 수급하기가 쉬운 일은 아니다 보니까 운영하시는 분이 전혀 일을 못 하시면 약간 곤란한 부분이 가끔 발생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조금이라도 뭐 마사지를 하시든 세신을 하시든 하실 수 있는 분이 운영하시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세신 하시는 분이 별도로 한 분이 필요해요?
어, 그럼요. 당연하죠.
무조건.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두 명, 세 명까지도 필요하고요. 저도 만약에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예약이 많이 차거나 겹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약 받다 보면. 그럴 때는 저도 관리 들어갑니다.
세신샵이 코로나 대중 목욕탕을 안 찾고 때문에 이렇게 세신샵이 유행을 했었잖아요.
네. 네. 네.
이제 코로나가 해지고 지금은 많이 풀렸는데 요즘은 어때요?
음, 음. 네. 근 지금 방문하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삼 년 만에 오셨다는 고객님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코로나의 그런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조금 두려워하시고 대중탕 가는 걸 많이 꺼려하시는 고객님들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세신샵은 일 대일 관리다 보니까 몸에 문신이 조금 많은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여성 같은 경우 유방절제 수술을 하셨다거나 몸에 흉터가 좀 크게 있으시다거나 세신을 받고 싶고 마사지를 받고 싶은데 대중탕 가시는 게 굉장히 꺼려지시는 고객님들 계시거든요. 그다음에 임신을 하시게 되면 여러 사람들이 사용하는 대중탕을 이용하신다는 게 굉장히 꺼려지시고 불편해하시는 경우가 많으셔서 사모님들한테도 되게 많이 좋은 장소로 어필이 되고 있고요. 어르신들 같은 경우도 목욕탕에서 걸으시다 미끄러지시거나 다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동선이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관리 받으실 수 있어서 어르신들도 한번 갔다 오시면 만족하시고 한번 오시게 되면은 다시 방문하는 경우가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세종은 최초고 대전도 최초예요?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되게 놀라시는 게 대전이 최초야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 왜냐면 어, 지금 대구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청주에도 두 개나 있고 천안에도 있고, 그다음에 심지어는 저기 밑에 진주나 이런 쪽에도 지금 이미 오픈을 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대전이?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대전 같은 경우는 신 어떤 것들이 들어오실 때 제일 나중에 들어오고 거기서 완성을 이룬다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지금 세종 여기에 대전 분들이 또 많이 오셔서 과-, 관리를 받으세요. 대전도 굉장히 지역이 넓다 보니까 한 시간씩 거리 되는 곳에서 여기까지 오시는 거는 불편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전 쪽에 오픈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대전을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셔서 대전도 같이 지금 준비 중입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
일단은 뭔가 시작을 할 때 막연히 아 이거 잘 되겠지 하고 시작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이 만약에 어떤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셨을 때, 요 세신샵을 하려고 하셨을 때 일단은 가서 배워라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할 줄 모르면 나중에 뭐 직원들하고 트러블이 생긴 거나 아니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손님한테 예약을 받아놓고 어쩔 수 없이 캔슬을 시켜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일단은 넣어두시는 것도 좋고, 직원을 썼었을 때 내가 어떻게 손님을 관리하는지 기본적인 거는 알아둬야 직원들한테 요렇게 요렇게 하세요, 손님한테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저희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셨을 때는 그 사업에 대해서 배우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막연히 무조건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되게 저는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이거 하면서 거의 육 개월, 일 년 가까이를 고민을 해서 이걸 오픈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 뭐 심지어는 뭐 방 이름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간중간에 만약에 그런 것들이 제대로 고민이 안 되다 보면 나중에는 또 그거를 빼고 새로운 걸 또 넣어야 되는 어떤 그런 시행착오가 발생하시다 보면은 또 비용적인 부분도 불편하고 많이 고민해 보시고 시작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초기 오픈할 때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해요?
네. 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물론 달라지시는데, 어떤 데는 뭐 되게 저렴하게도 하셨다고 하시고 본인 발품 팔아 다 하셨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것저것 다 준비해서 한 일억 오천 이상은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